야, 관광렌즈 있는데 언니가 관광렌즈 껴줄까?
관광 렌즈가 뭐야?
관광렌즈 미친 관광렌즈 있어.
관광 렌즈?
이렇게 하면 몇 개 보이지롱.
뭐야?
이렇게 하면 몇 개 보이지롱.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관광렌즈.
관광 렌즈 좋네.
괜찮죠? 아니, 관광렌즈가 아니라 광각렌즈.
관광 수월래. 와우, 와우.
차 겁나 넓다.
그치?
오, 섹시해. 나 큰 차 모는 여자 존나 섹시해, 진짜로. 큰 차 나 못 몰거든. 아, 얼굴이 큰데, 나, 아니가 아니라.
괜찮아.
몸이 큰데, 작은 차만 몰아. 존나 크게 긁혔다. 개망했다, 이거. 야, 이거 존나 크게 긁혔어. 어?
어떡해? 어떻게 됐어?
야, 어떡하냐?
어? 오? 아니, 씨. 아주 오늘 하루가 그러네. 기스는 뭐 그냥 날려 먹었는데요?
그냥 범퍼가 날라갔어요. 호빵맨이 빵 뜯기듯이 뜯겼어요.
<laughs> 나 진짜 나 말죽여지 다시 나갈 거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laughs> 어제 하부 다 긁고 오늘은 씨발 범퍼 긁고 씨. 오, 씨, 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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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길이 이렇게 생겼다고 어떻게 가 여기를?
봉봉이 다시 새로운 빵 붙이면 돼.
와 진짜 나 한 번도 긁은 적 없는데 씨, 턱이 왜 있냐고 저기.
아니, 한 번도 긁은 적이 없는데. <laughs> 볼딱이 뜯어졌어요.
근데 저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 저기 구멍이 뻥 뚫려 있으니까 언니 순환이 잘 되잖아.
아하!
공기 순환이 잘 됨으로써 이 차 내부의 그런 열 오를 그런 걱정도 없고 언니야. 어? 얼마나 좋아. 어? 자체 그 냉각 기능을 가지게 된 거야 내 차는.
야, 근데 저거 가만히 놔두면 저기 녹슬어.
어?
녹슨다고.
<laughs>
왜 나는 못 봤지? 나라도 봐줄걸.
아니 나 봤어.
나는
나는 봤는데도 나는 이 정도는 안 긁히겠지 했는데 와 씨.
긁히지 않았어.
<laughs>
자동차 긁히진 않았고 뜯겨져 나갔습니다. 언니처럼 작은 차 운전을 하니까.
언니도 맨날 긁잖아!
저도 맨날 긁어요. 저는 뜯진 않았습니다.
아니 그 뜯긴 거 파편 챙겼지?
어, 챙겼어.
어딨어?
뜯긴 거 뒤에 있잖아.
호빵맨?
자, 1등.
<laughs> 씨발.
왼쪽 범퍼도 뜯기. 1등 당첨되면 왼쪽 범퍼도 뜯겠습니다. 어차피 범퍼 교체해야 되는 거. 1등 하면 범퍼 그냥 바로 박살낼게요.
와, 다른 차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초보 운전 붙어있고 범퍼 다 날라가 있어. 내 옆에 안 올라갈 것 같아. 이게 뭐야, 진짜.
어떡하지?
중고차 900만원에 샀다고 좋아했는데
너 900에 샀어?
어.
돈이 더 들게 생겼노.
존나 싸게 샀노.
950에 산 거지. 범퍼 교체해야 돼. 950에 샀어. <laughs> 시간을 돌리고 싶다는 말이 뭔지 알겠어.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그 파이가, 아, 그냥 언니 그냥 가자. 괜찮아, 상관없어. 이랬는데, 아니야, 가면 안 돼. 파이 <laughs> 내렸거든?
내 차 타자.
내렸는데 범퍼 이거 저거 뭐야? 저거 내 거야? 저거 우리 바보기 볼당이야?
님이 별풍선 10개 1400만 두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진짜 나 내 건 줄 몰랐어 진짜로. 그 공사 다 된 줄 알았어.
진짜 안 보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견딘지를. 그러니까 엄마 저
했습니다. 그거 들고 리액션 하시면 대박 날듯.
퍼즐을 맞추고 있네. 네 건지 보려고 퍼즐 맞췄지?
야미 야미 야미.
맛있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쫀득쫀득하네. 뭐 맛있겠어?
탕수육, 짬뽕, 짜장. 볶음밥도 시킬까?
그래, 다 시켜. 이모! 저희 볶음밥 하나랑
하나랑?
음료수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정말 짜증. 와, 짬뽕.
짬뽕! 꽝!
여러분 일단 먹을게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야, 일단 짜장면 합격이에요. 짬뽕 괜찮다.
우와, 볶음밥 맛있겠다. 아,
야, 꼬막 들어갔네.
꼬막 짬뽕이야.
Summon, I'm a doing, I'm a you assuming I'm a human. What I gotta do to get it through to you?
아.
파이 누나 먹으니까 이제 기분 좀 좋아지나 보네.
아.
춤추네.
뭐 보는 거 아니죠?
아니야, 그게 아니라. 이 짬뽕이 내려가면서, 와, 진짜! 기분이 좋아졌어. 우리 파붕이도 잘 고칠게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름 이쁘다, 파붕이.
응, 파붕이. 번호판도 이뻐.
아, 진짜?
488이야. 번호판.
488이?
응. 너 다이어트 했어?
아, 70kg까지 뺐었잖아.
지금은.
48.
다이어트는 유지가 제일 중요한데. 저도 지금 살 빼고 있어가지고 52kg 정도 돼요.
미쳤네? 운동해?
아니, 운동 안 해.
나 50kg 되면 K 오빠가 한 달 동안 자기 집에서 살게 해준다 했는데.
응. 살게 해준다는 건 뭐야?
동거. 조건이 뭔지 알아? 51kg 되면 나가야 돼.
그러니까 50kg까지?
응.
와.
51kg 빼서 들어가서 동거하는데 갑자기 51kg 되면 나가야 돼.
그럼 거의 40kg대까지 빼라는 거네. 와.
어렸을 때부터 뚱뚱한 게 아니어가지고 나 뼈 엄청 얇아.
그니까 진짜 골격이 큰 게 아니야.
나 골격 작아. 손 봐라. 120kg 때도 손 이거였어.
와, 토할 것 같아. 와, 터질 것 같아.
너 많이 먹니?
와, 개 많이 먹었어. 이거.
귀엽네. 아, 불안한데.
아, 괜찮아.
가다 울지 말고.
아, 안 울지. 왜 울어. 좀, 차 타고 가면서. 씨발.
사이드 브레이크요? 저기요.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오늘. 아니야, 언니 진짜 걱정 안 해도 돼. 진짜로.
눈에 눈물이 가득 고여있어. 걱정 안 해도 되냐? 걱정이 되냐 안 되냐. 누워가지고 네 방송만 계속 보고 있겠네.
언니 아니면 여기서 택시 부를래?
어, 그렇게.
어, 내가 세워가지고.
절대로 그게 아니에요.
뭐야, 그게 아니야.
절대로 파이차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왔다고?
야, 간다.
왔다고?
어.
어디?
갈게요.
다음에 우리 집 놀러와.
진짜 내가 이제 니집 놀러 갈게.
알았다. 고생했다. 사장님. 여보세요? 아, 저 저번에 그 가서 방송했던 사람인데요. 그 제가 범퍼를 부셨는데 그 사장님한테 찾아가면 될까요?
주차 모드로 진입하였습니다.
아, 진짜요? 오늘도 하세요? 그냥 앞에 구멍 났어요. 떨어졌어요. 네, 완전 떨어졌어요. 그 떨어진 거 제가 가지고 있어요. 붙여줘야 돼요?
예, 고마워요.
네, 감사합니다.